할렐루야. 예, 오늘 누가복음 통해서 예수님의 탄생 그 배경을 보게 됩니다. 그 마리아의 수태 사건이죠. 어제 말씀드렸지만 이 누가복음은 이방인을 위해서 쓰여진 복음서다라고 했습니다. 근데 이방인으로 위해서 쓰여진 복음서에 오늘 보니까 예수님이 어떻게 이 땅 가운데 오셨는지에 대한 이 소상한 그 배경과 과정을 이렇게 적어놓고 있어요. 근데 오늘 이 말씀 속에서 우리는 너무 잘 알지만, 그래서 우리는 우리에게 너무 유명하지만, <clears throat> 과연 1세기에 유대에 살던 사람이 지금 이 말씀을 읽었다면 어떤 느낌일까? 제가 쉽게 설명을 좀 해드릴게요. 우선 <clears throat> 나사렛이라는 동네인데, 여러분 그 전라도 순창에 가보신 분 있으신가요? 순창? 순창이 뭘로 유명해요? 고추장, 그죠? 제가 저번에 한 번 딱 가봤어요. 근데 장독대가 진짜 엄청 많은데, 우리에게는 순창이 되게 큰 도시 같잖아요. 가면요. 순창 사신 분 죄송합니다. <laughs> 의외로 정말 별거 없어요. 별거 없어요. 근데 나사렛이라는 동네는 우리나라의 순창보다 더 별것도 없는 동네예요. 그리고 소위 말해서 이건 이름도 처음 들어본 동네. 그러니까 이게 그 동네에 사는 사람들은 누구냐면 소위 말해서 그 일용직 노동자들이에요, 대부분. 그래서 주변에 있는 이 뭐 더 큰 도시의 건물을 짓기 위해서 아침에 나갔다가 거기서 건물 짓고 들어온 뭐 이런 수준의 소위 말해서 일용직 노동자들의 베드타운이에요. 근데 거기에서 예수님이 태어나셨어요. 더불어서 지금 요셉, 그렇죠? 예수님 아버지죠. 그리고 요셉 어머니 이름 뭐죠? 마리아. 그리고 예수님. 이 이름은 그 당시에 그냥 흔하디 흔한 이름이었어요. 제가 오늘 아침에 검색을 해봤는데, 우리나라에서 제일 흔한 이름이요, 1945년 이후 출생자는 영수가 1등이에요. 그 다음에 75년 이후는 정훈이, 그 다음에 2005년 이후는 민준이가 1등이에요. 민준이가 1등. 예, 이게 1등이에요. 그리고 여자는 45년 이후 출생자는 영자, 그죠? 그리고 75년 이후 출생자는 미영이, 뭐 은정이도 있고. 와, 이거 다 했네요, 우리 교회.
<laughs> 2005년 이후 출생자는 서연이, 민서. 예. 이게 우리나라에서 그 제일 흔한 이름이래요. 근데 지금 예수, 또 뭐 요셉, 그죠? 그리고 마리아, 그냥 밟혔어요. 그 당시에. 마리아는 어떤 뜻이냐면 모세의 저기 누님 이름이 뭐죠? 미리암이죠. 미리암의 로마식 그 번역이에요. 그래서 너 얘기한 거 아니야? <laughs> 그래서 미리암이 마리아예요. 마리아예요. 그리고 예수라는 이름도 여호수아, 여호수아를 줄이면 예수아예요. 그 예수아가 로마식 이름이 되면 예수스예요. 그러니까 이 말의 뜻은 뭐냐면 여 하면은 여호와 하나님을 뜻하고 호수아 이러면은 그 구원이시다를 뜻하는데 여호와는 나의 구원이시다라는 뜻이거든요. 그러니까 그 당시에 가장 많은 이름 중에 하나가 예수였어요. 요셉도 마찬가지고, 요셉 우리가 알죠. 그러니까 지금 예수님의 탄생 배경에 나타나는 지명과 예수님의 탄생에 이바지한 사람들의 이름을 다 이렇게 돌아보면 소위 말해서 뭐 장삼이사라고 그러잖아요. 그렇죠? 잡히는 게 뭐 이씨 아니면 뭐 장씨라는 뭐 그 말이잖아요. 장삼이사, 장삼이사. 그리고 그 나사렛이란 동네조차도 이 도대체 지명도 알 수 없는 너무 평범한 마을. 그게 예수님의 출신이자 예수님의 그 탄생 배경이에요. 그렇게 따져보면 오늘 예수님에 대해서 말씀하신 이 탄생에 대한 이 얘기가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우리 32절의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32절입니다. 시작. 그가 큰 자가 되고 지극히 높으신 이의 아들이라 일컬어질 것이요.
주 하나님께서 그 조상 다윗의 왕위를 그에게 주시리니.
보세요. 지극히 높으신 이의 아들. 그러니까 이 당시에 제일 높은 사람은 황제죠. 황제의 아들. 이거를 하늘과 땅의 얘기가 되면 하나님의 아들이죠. 그렇죠? 그 아들이 된대요. 그리고 큰 자 하면 그 당시에는 뭐 최소 장군 정도는 돼야 되고, 그리고 정확하게 뒤에서 이 천사가 찝어주는데 다윗의 왕위를 준다. 왕 된다는 소리죠. 최소한 유대 왕은 따먹고 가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유대 왕이 되려면, 지금도 대통령이 되려면 이 올라가는 코스가 얼마나 험난해요. 그리고 뭐 작고하신 그 노 대통령, 노무현 대통령 같은 경우에 계속해서 공격을 받았던 이유가 뭐냐면, 말 잘해야죠. 또 이것도. <laughs> 솔직히 이제 뭐 제가 말씀드리면 그분이 고졸 출신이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검사들 입장에서는 기분이 나쁜 거죠. 자기들은 서울대 나오고 뭐 연고대 나와서 검사 됐는데 갑자기 뭐 상고인가요? 상고 출신 알고 있는데 그 고등학교 나와갖고 띠카니 그 붙어갖고 이렇게 사법고시 붙어갖고 변호사가 되니까 기분 나쁘잖아요. 그래서 뭐 그런 차별들이 적잖게 이 우리 사회에도 엄청난 갭이 있어요. 학력에 대한 갭이. 근데 예수님 같은 경우는 지금 나사렛이란 동네는 알지도 못하고 여기서 소위 말해서 예루살렘으로 진출한다는 것은 거의 우리나라로 따지면은 지방 깡촌에서 서울에 올라오는 거하고 똑같은 건데 지금은 쉽지만 예전에는 훨씬 어려웠죠. 이게 가능하냐고요. 그러니까 지금 이 마리아가 이 얘기를 들었을 때 황당한 거죠. 아니 진짜 나는 보잘것도 없고 내가 사는 동네도 이렇고 그리고 뭐 요셉이라는 사람도 뭐 거기 특별할 것도 없고 그런데 아들이 태어나는데 그 아들이 왕이 돼? 의아해한 거예요. 안 믿겨진 거예요. 근데 더불어서 안 믿겨진 이유가 뭐냐면요. 우리 함께 34절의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34절입니다. 시작. 마리아가 천사에게 말하되.
마리아가 천사에게 말하되 나는 남자를 알지 못하니 어찌 이 일이 있으리이까.
그러니까 그 예수님이 탄생을 해도 왕을 소위 말해서 내가 키울 자격도 없고 지금 아예 애를 이렇게 임신할 수 있는 능력도 없어요. <laughs> 그 사람은. 아니 무슨 뭐 손바닥이 마주쳐야 무슨 뭐 그거 하죠. 근데 뭐 없어요. 뭐 능력도 안 돼요. 자격도 없고 능력도 없고. 그런데 갑자기 가브리엘이라는 천사가 나타나서 뚱딴지 같이 너는 왕의 혹은 지극히 높은 자의 아들의 엄마가 될 거다. 이렇게 얘기했었을 때 그 마리아가 느꼈던 그 당혹감과 당황스러움이 얼마나 대단했을까 생각했겠죠. 그런데 이 당황스러움과 당혹스러움 속에서 마리아의 태도가 굉장히 우리가 눈여겨볼 만한데요. 우리 함께 38절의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마리아가 이르되 주의 여종이오니.
마리아가 이르되 주의 여종이오니 말씀대로 내게 이루어지이다 하매 천사가 떠나가니라.
맨 처음에는 당황했죠. 당혹스러웠죠. 그런데도 말씀을 하시니까 심지어는 자기의 친족의 엘리사벳이라는 사람까지 얘기를 동원을 해갖고, 아니야, 그 사람도 애 못 낳는데 낳잖아. 너는 왜 못 낳겠어? 이렇게 얘기를 했었을 때 그 말에 아멘을 한단 말이죠. 근데 이 아멘 속에서는 어떤 아멘이 있냐면, 그래요, 제가 한번 말을 믿어볼게요 라는 그 말과 동시에 이 사람이 아이를 정말 그렇게 해서 낳게 된다면 이거는 그 당시에 간음한 여인으로 몰려갖고 돌을 맞아야 되거든요. 죽을 수도 있어요. 그러한 위험 부담을 내가 다 안겠다는 아멘이에요. 그러니까 이 사람으로서는 굉장히 받아들일 수도 없고 정말 자기의 입장에선 도대체 이해할 수도 없는 그런 상황을 믿음으로 받아들였죠. 그걸 우리는 순종이라고 합니다. 그 순종을 통해서 어떻게 해요? 결론적으로 이 세상 가운데 예수님이 태어나신 거죠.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어떻게 해요? 이 세상을 정말 구원하신 예수스, 여호수아, 예수와의 사명이 우리 예수님을 통해서 나타난단 말이죠. 자, 그렇다면 오늘 이야기를 우리가 바라보면서 예수님의 탄생 그리고 예수님의 이 땅에 오심을 좀 새롭게 조명해 볼 필요가 있어요. 하나님의 구원은 어떻게 이루어지는가? 하나님의 역사는 어떻게 이 땅 가운데 이루어지는가? 이 주제를 갖고 이 말씀을 보면 조금 다른 식의 말이 되는데요. 하나님의 역사, 하나님의 구원은 절대로 자격이나 능력으로 이루어지는 게 아닙니다. 우리는 생각에 세상을 누가 구원할까? 이 어려움을 누가 타개할까? 소위 말해서 이 각박한 현실을 누가 빼내줄까 생각을 할 때 나보다 더 돈 많은 사람, 나보다 더 능력 있는 사람, 나보다 더 자격이 있는 사람이 세상을 구원하고 또 세상을 뭔가 좋게 만들어줄 거라고 생각을 해요. 여러분, 그런 환상에서 깨셔야 돼요. 지금부터는 제 개인적인 생각을 얘기하는 거라 좀 상당히 근거 있는 개인적인 생각인데, 예. 여러분, 우리보다 자격 있고 우리보다 능력이 많은 사람이 우리를 위해 줄 것 같아요? <laughs> 예? 솔직히 생각을 해보자고요. 까놓고 서울대, 우리나라 제일 좋은 서울대 나와서 하버드대 나오고 박사 되고 정말 나라를 사랑해서 뭐 안창호 선생님이나 이런 분이 도대체 몇 분이나 될 것 같아요? 대부분은 자기 뱃속 챙기다 끝나요. 안 믿겨지세요? 이때까지 대통령 다 보세요. 예. 다 올라갈 때는 제가 국민을 위해 봉사하겠습니다. 심지어는 뭐 장로 목사, 저 대통령은 뭐 제 전 재산을 팔아서 다 기증하겠습니다. 어떻게 됐어요? 지금 깜빵 가 있잖아요. 전 재산을 털어서 기증을 했는지 모르는데 전 재산보다 더 많은 돈을 국가에서 빼갔죠. 이게 소위 말해서 기득권층의 생각들이에요. 세상에 하나님의 역사는 능력으로 자격으로 이루어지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준비시켜준 사람에 의해서 이루어져요. 그 사람이 큰 자건 작은 자 이건 중요치 않아요. 오늘 요셉과 같은 사람, 마리아 같은 사람, 이름이 너무 흔해서 범인과 같은 이런 사람들이지만 그러한 작은 자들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백성을 통하여서 하나님이 이 땅 가운데 역사를 이루어 주시는 거예요. 두 번째, 그렇다면 하나님이 자격도 아니고 능력도 아닌 하나님의 사람을 통해서 이루어진 그 하나님의 사람들은 누구일까? 오늘 우리가 말씀 속에서 정확히 알 수 있죠? 순종의 사람들이에요. 예. 아유, 목사님 또 순종 얘기하시는구나. 제가 말한 순종은 제 말에 순종하는 소리가 아니에요. 예. 제가 지난주에 기도에 대한 말씀을 드렸어요. 기도는 뭡니까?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이 땅 가운데 이루어지는 것. 누구를 통해서요? 나를 통해서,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 우리를 통해서 다 이루어 주십니까? 우리가 하나님 앞에 순종함으로, 비록 때때로 내 마음에 안 들고 내 생각으로 이해할 수 없고 내 생각으로 받아들일 수 없는 그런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의 뜻을 신뢰하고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믿고 하나님이 이루실 것을 소망하는 그 순종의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요. 그러니까 마리아가 위대한 거는 예수님을 잉태하고 예수님을 낳아서 위대한 게 아니야. 내가 볼 땐. 이 사람 위대한 사람인데 뭡니까? 도대체 받아들일 수 없는 상황 속에서도 주님의 뜻을 일단 순종하고 받다는 거예요. 예, 말씀을 마칩니다. 네, 광고하다가 말씀 시간 다 놓쳐버렸네. <laughs> 자, 예.
순종합시다. 순종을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나요? 하나님 뜻이 뭔지를 알아야 순종을 하죠. 그렇죠? 하나님, 오늘 나를 통해서 하나님 이루시기 원하시는 게 뭡니까? 잘 모르죠? 그럼 말씀 보면 되죠. 예, 말씀 보고 기도하면. 그리고 주위에 있는 영혼들을 바라보면서 기도를 하면 마음을 주세요. 나를 통한 하나님의 뜻. 그 뜻에 자격으로 능력으로 하는 게 아니라 중심으로 하나님 뜻을 이루면 주님이 역사하십니다. 저는 우리 교회가 그런 교회가 됐으면 정말 좋겠어요. 나중에 그래서 예수님 만날 때 좀 안 혼났으면 좋겠어요. <laughs> 그래서 우리 형제 자매 여러분, 주님 안에서 이러한 마리아의 믿음을 바라보시고 이 땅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이 이루어지는 것을 소망하시면서 오늘 하루를 보내시는 3일 가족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